자, 먼저 이제 두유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. 요즘 이 두유를 많이 드시는 이유가 이 밭에서 나는 또 쇠고기라고 하는 이 콩에 대한 영향들이 요즘 많이 또 보도가 됐어요.
네. 맞아요. 아니 그래서 콩을 좀 아이들에게도 많이 먹이고 싶고 신랑에게도 많이 먹이고 싶은데 아이고, 콩밥을 해주면 애들이 콩만 뺏어 먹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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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두유를 많이 찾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엄선된 정말 원재료를 바탕으로 제대로 만든 쾌변 두유를 오늘은 드리는 거니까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.
네. 자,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 불리는 완전 식품이지요. 바로 이 콩도 오늘 준비가 돼 있고 옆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네.
빠르게 가볼게요. 자, 이제 또 블랙 푸드라고 불리는 이제 검은 콩까지 이 안에 포함이 돼 있고요.
어,
또 옆쪽에 보니까 어머나 어머나 이게 검은 참깨도 들어가서 굉장히 고소해요.
그럼요. 맞아요. 그래서 특히 이거 검은콩 두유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소하면서도 아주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, 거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치커리의 그 식이섬유를 또 가득 함유하고 있으니까 콩의 영양가 플러스 쾌변의 그런 장 건강에 도움되는 쾌변의 그런 영양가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두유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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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여기 잠깐 보셔야 돼요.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두유와는 차별화를 둔 이유가 여러분 이제 콩에 대한 영양은 다 가져가시고 지금 옆쪽에 있는 여러분 이 채소입니다.
그럼요. 네.
아주 이 신선한 여러분 이 치커리라 불리는 이 치커리라는 여러분 채소는 이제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 한 팩 한 팩 드실 때마다 식이섬유가 무려 한 칠천오백 밀리그램.
아우. 네. 그럼요.
굉장하죠?
그럼요.
네.
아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장이 불편하셨던 분들, 좀 장 건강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꼭 놓치지 말고 함께 해보세요.
네. 요거 한번 볼까요? 여러분 식이섬유, 이게 여성분들 참 많이 챙겨 드시는데 식이섬유를 칠천오백 밀리그램을 섭취하시려고 하면 사과 여러분 한쪽이 아닙니다.
아유, 맞아요.
사과를 두 개, 그 다음에 오이는 네 개, 바나나 요즘 하나 먹기 어렵잖아요.
그럼요.
바나나 네 개에다가 딸기는 무려 서른 개 정도를 섭취하셔야 되는 그 정도의 기준이 됩니다.
아, 와.
국가표준식품 성분표를 증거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. 오늘 쾌변두유가 참 좋은 것이 콩의 영양은 영양대로 챙기시면서 오늘 식이섬유 또 올리고당까지 다 들어있고 아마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
네. 음.
이게 여러분 파스텔에서 나오는 바로 그 쾌변 요구르트인데 동일 성분입니다.
네. 맞아요. 쾌변 요구르트에도 들어있는 그 식이섬유 칠천오백 밀리그램이 똑같이 쾌변 두유 안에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요구르트 따로 두유 따로 드실 필요 없이 오늘은 음.
네.
쾌변 두유 하나로 다 해결해 보세요.
그러니까 아침마다 조금 이제 배가 묵직하신 오늘 우리 남자분들, 뭐 아버님이나 아드님들 당연히 좋을 거고요.
네. 네.
아침마다 좀 배가 묵직해서 늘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, 우리 어머님들도 드시기에 참 괜찮죠.
네. <laughs> 그럼요. 맞아요. 저도 그런데 아침이 불편하면 사실 계속 그날 하루가 조금 찌뿌둥하고 힘들잖아요.
네, 네. 무거워요. 네.
그래서 요 쾌변두유를 특히나 많이 찾으시는데 아침에 먹어야 되다 보니까 텁텁하고 막 묵직하고 막 껄끄럽고 하면 사실 못 마시거든요.
예. 오. 그렇죠. 그리고 여러분 이 파스퇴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점도라던가 빛깔 자체가 굉장히 진합니다.
어우, 네.
파스퇴르는 일반적인 어떤 브랜드에서 갖고 있는 기술력이 아닌 저온 살균 공법이라고 해서 이 안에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하고 파괴하지 않고자 하는 그러한 기술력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받았어요.
어, 네. 네.
네.
맞아요. 아니, 그렇기 때문에 뭐 아침이라던가 뭐 수시로 조금 텁텁함이 없잖아요.
어우, 고소하다.
두유인데 사실 아이들도 먹어야 되는데 텁텁하고 막 걸쭉하고 하면은 사실 못 먹거든요. 어른도 먹기 힘들어요.
음.
근데 아이도 어른, 어르신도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마실 수 있도록 맛 좋게 만들어드렸습니다.
아우, 맛있네요. 예. 자.